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허경영 잡은 천 원의 기적, 이번에는 거짓재림예수 슈카이브, 네, 김태광이 잡는다. 네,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 천 원의 기적을 했어요. 천 원의 기적. 네, 그래서 허경영이는 변호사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지금도 허경영이가 감옥에 있는데 변호사가 무려 35명입니다. 35명. 정말 기가 막힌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오직 진실과 양심을 가지고 싸우는데 양주 경찰서에 고소장이 접수만 되면은 그냥 막 뭐 불송치되고 뭐 그냥 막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지금도 의정부 경찰서에 이 고소장, 고발장 이게 뭐 다 각하 불송치 막 떨어지거든요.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주 그 부당한 그러한 수사를 했다라는 증거를 잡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경찰들도 검찰에 고소하면서, 네, 그러면서 싸우고 있는데요. 정말 이게 보통 힘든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우리도 어쩔 수 없이 이제 검사 출신 변호사를 선임하겠다 해가지고 그때 이제 서초에 네, 이 검사 출신 그리고 이분이 이제 준강제추행 전문이다 해가지고 네, 그러한 변호사를 선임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천 원의 기적을 이제 우리가 한 거죠. 그래서 이걸 설명을 했어요. 천 원의 기적을 설명을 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천 원의 기적으로 모금해가지고 변호사비를 마련했으니까 네, 좀 속된 말로 좀 깎아달라 이런 얘기를 하게 된 거죠. 네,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이 프레스센터, 네, 프레스센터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네, 기자회견을 이제 여는 그 국제 사이비 종교 대책 단체하고 손을 잡고 우리 이제 이 허경영 피해자 한 분이 거기에 이제 참여를 하게 됩니다. 참여를 해서 기자회견을 네, 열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허경영이를 준강제추행으로 고소장을 넣고, 그리고 바로 이제 허경영이를 향해서 기자회견을 열면서 그게 방송을 타가지고 그냥 많은 뭐 모든 방송에 다 나가버렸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 허경영이가 네, 결국에는 2년째 막 수사 중이다, 수사 중이다, 수사 중이다 그랬는데 이분이 강력하게 그냥 네, 경기 북부 경찰 청장, 네, 계장, 부장, 뭐 과장, 팀장, 네, 이런 사람들을 검찰에다 고소합니다. 직무유기, 직권남용으로. 왜냐하면은 2년째 수사 중이다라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죠. 2년째 수사 중이다. 그리고 대질신문 시켜달라. 네, 또 거짓말 탐지기 해달라. 이런 거 전혀 받아주지 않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그런 아주 특단의 대책을 강구하고 실천하면서 결국에 허경영이가 이제 구속이 됐죠. 그러니까 허경영 구속이 천 원의 기적이 만들어낸 기적이다. 그러니까 천 원의 기적이 아니라 천억의 기적이다. 저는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왜냐하면 한 분 한 분 1,000원, 이 1,000원 보내주는 거, 이런 게 진짜 얼마나 소중한 건지 몰라요. 그 마음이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대순진리의 영화 관계자 이자가 네, 지금 아주 뭐 횡령, 그리고 뿐만 아니라 네, 이 배임, 네, 이런 혐의로 지금 고소가 돼서 지금 수사를 받고 있는 그런 정황인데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그때 그자 같은 경우가 어떤 분이 5,000원을 보냈다고 막 투덜대는 걸 보고 나는 그때 그자가 좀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1,000원의 기적을 하는데 5,000원을 보냈으면은 5배를 보낸 건데 그거를 감사해야 하지 않고 도리어 뭐 장난으로 보낸 거냐 막 이거 투덜투덜 대는 걸 보고 종교범죄대책협의회 한 분이 아니 왜 그런 말씀을 하냐, 응? 1,000원의 기적인데 5,000원이면 얼마나 크게 보내신 건데 그걸 감사해야지, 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떤 분은 폐지를 주우시는 거예요. 폐지. 네, 폐지를 주우시는데 이분이 고시원에서 사신다라는 거예요. 연세가 70대가 넘으셨는데 5,000원을 보내셨더라고요. 5,000원. 이게 얼마나 귀한 돈입니까 이건. 네, 그러니까 하늘이 감동을 하니까 KBS, MBC, SBS, 뭐 CBS, 그리고 연합뉴스 TV, 거기에다가 JTBC, 네, 또 YTN, 네, YTN, TV조선 해가지고 그냥 전 방송에 나가니까 그 돈이 어떻게 계세요? 예, 1,000원이 아니라 천억의 기적이 됐다. 천억의 기적, 천억의 기적. 정말 기가 막힌, 예, 그러한 일이 아닐 수가 없는 겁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많은 시련과 고통을 겪었어요. 네, 처음에는 뭐 그냥 그 조그만 신문사들, 예, 조그만 신문사들이 접근해가지고 허경영이에 대해서 보도하겠다 해놓고 자료만 다 빼가는 거예요. 막 자료 뭐 그냥 뭐 녹취록 이런 거 싹 빼가고 나중에는 연락 끊어버리는 거예요, 기자가. 야, 기가 막힌 거죠. 네, 그래가지고 막 그 기자하고 막 싸우고 난리가 났었어요. 네, 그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 한두 번. 여러 번입니다. 그리고 방송도 막 취재할 것처럼 막 그 자료 다 보내달라, 자료 다 보내줬는데 연락 끊어버립니다. 야, 그거 보고 내가 이 기자들도 저렇게 하면 안 된다. 저런 기자가 되면 안 된다. 나도 14년, 네, 14년 동안 기자 활동을 하고 내가 직접 언론사를 설립해가지고, 네, 그리고 뿐만 아니라 나는 또 이 20년, 네, 20년 이상 출판사를 운영한 사람으로서, 야, 이거 언론 출판에 그 정신이 없는 것은 아닐까, 이런 생각도 좀 많이 하게 됐고, 또 경찰관들도 그래요. 아주 뭐 진짜 적극적인 수사하는 척 하더니 나중에는 그냥 뒤통수를 후려치고, 그리고 그냥 각하시키는, 그러한 경찰들을 보면서도 참 이게 누구도 믿을 수 없는 세상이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국제 종교범죄 예방협회가 이제 출범을 하고, 그리고 공식 계좌번호, 네, 102723, 네, 02 109192, 네, 서별 공동대표입니다. 국제종교범죄예방협회 공동대표, 예, 우체국으로 해서, 네, 그렇게 지금 1,000원의 기적을 모금하고 있고, 일주일에 한 번, 네, 일주일에 한 번 수입 지출을 공개하겠다. 예, 그리고 공금은 무조건 공동으로 우리가 회의하고, 그리고 공동의 기금으로만 사용하겠다. 이런 지금 우리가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참여했어요, 오늘. 네, 저도 참여해서, 네, 오늘 어제 우리가 이 협회가 창립이 됐고, 2026년 1월 19일에, 네, 여기 서별 나오죠. 18시 36분 50초에, 네, 저도, 네, 참여를 했습니다. 1,000원의 기적에 참여를 했고, 앞으로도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야겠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어제는 인천으로 강의를 나갔는데요. 네, 그러면은 나는 뭐 사실 그 뭐 강의료라든지 강의료 뭐 이런 것들도 크게 기대를 안 합니다. 다들 뭐 힘든 가운데 계신 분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이나마 강사료를 보내주시면은 또 적극적으로, 네, 적극적으로, 네, 이 후원에 나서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분들이 진짜 많은 분들이 좀 희망을 가졌으면 좋겠다. 네, 종교 피해를 받고, 그리고 탈퇴를 해도 가정에서 또 면박을 받게 되는 거죠. 네, 구박을 받게 되고. 네, 그래서 어떤 분은 이 허경영이한테 종교 범죄로 피해를 받은 거예요. 네, 그런데 지금은 완전히 그냥 남편이 막 이혼하자 그러고, 네, 남편 눈치 보면서, 각방 쓰고 그러면서 지금은 아예 그냥 뭐 진짜, 얼굴을 들지 못한다. 이 딸 앞에서도 아들 앞에서도 얼굴도 들지 못하고, 네, 그러면서 아주 그냥 뭐 거칠고 힘든 일을 하시면서 그동안 지었던 죄를 다 갚겠다 가족들한테 이러고 사시는 거예요. 그런 거 보면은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그러니까 2차 피해는 또 이제 가족들 뿐만 아니라 이제 사회로 돌아가면은 사회에서 막 면박을 주는 거예요. 면박을 주고 막 그 회사 생활도 어렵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또 이 가족들한테 막 면박받고, 자식들한테 어떤 분은 자식들한테 따귀를 맞았다는 거예요. 따귀를. 네, 자식한테 따귀를 맞았다. 그리고 어떤 분은 자식이 아예 얼굴도 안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허경영이하고 완전 끝냈다 해도 얼굴도 안 본다라는 거예요. 그 상처가 얼마나 큽니까? 예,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걸 노리는 거예요. 노려서 이제 가족들이 어둠이다, 어둠. 예, 이 슈카이브 이자가 가족이 어둠이다. 어둠이니까 하나님 뭐 아버지가 네, 뭐 가족 이 말을 듣지 말아라. 뭐 이런 식으로 가스라이팅을 하는 그러한 녹취록이 있다라는 제보도 나옵니다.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문제, 네, 우리 이런 문제에 다시는 대한민국에서 이 백백교 집단 사망 사태, 그리고 뿐만 아니라 네, 심지어는 청나라 말기 때는 우리가 잘 기억하고 있죠. 태평성국이 괴뢰국이 만들어집니다. 괴뢰국이. 네, 그리고 청나라 멸망에 큰 역할을 한 게 태평천국. 네, 예수의 둘째 동생이다. 네, 홍수전이 일으킨 거죠. 그리고 일본에서도 옴진리교, 네, 옴진리교. 요즘에는 아프리카 뭐 곳곳에서 네, 뭐 이 미국뿐만 아니라 사이비 종교들이 판치면서 많은 사람들의 안녕, 우리 모두의 안녕을 위협하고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예방해야 한다. 그래서 국제 종교범죄 예방협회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1,000원, 네, 1,000원에 그 저희들은 아주 감사하게 생각을 할 겁니다. 그래서 그 대순진리의 종교 그 영화 관계자 5,000원 입금했다고 막 장난치는 거냐, 그런 자들은 없어요. 우리는 1,000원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네, 이 1,000원으로 라면을 몇 개를 살 수 있다. 세일할 때, 네, 그럴 때 살 수 있다. 이걸 우리는 알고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공익, 그리고 진실의 심판을 위해서 아주 투명하고 맑게, 그래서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씩 수입 지출을 투명하게 공개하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운영위원장, 네, 운영위원장이 감독을 하고, 네, 이사장이죠. 그리고 감사 2명이 감사를 해서 절대로 이 대순진리의 영화 관계자, 그자가 만들어낸 거짓과 악행, 그런 일은 다시는 없게끔 하겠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